안녕하세요. 범어W 차박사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첫째 주 전국 주택가격 동향과 수성 범어W 분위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전국 주택 매매 전세가격 모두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특히 서울은 선호지역 단지에 대한 국지적 상승 거래는 지속적으로 포착되었으나 대출 여건 관망, 단기 급등 단지에 대한 피로감 등으로 상대적인 매물 소진 속도가 느려지면서 상승폭은 전주 대비 축소되었습니다. 대구 수성구 매매는 범어 에얼리네들이 십 점 오억 신고가와 황금 엘포레 십삼 층 팔 점 사억 신고가, 골드클래스 더 센텀 육 점 육억 등 범어동에서 황금동, 중동까지 매매 금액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범어 힐스테이트 팔사 국민평형 십오억대로 안착하는 것으로 거래가 이어지고 있고 범어 W 역시 십삼, 사억대에 문의가 많은 상태입니다. 매매 전문 부동산 차박사 부동산은 범어 W 매매 시 자금 계획 및 컨설팅, 실거래 신고 등 전문적으로 상담 체크해 드립니다. 법무사, 세무사 팀과 같이 안전 안심하게 진행합니다. 차박사 부동산은 상가 소유주로서 다양한 노하우 및 전문성을 바탕으로 이 년 후에도 안심하고 거래 완료할 수 있도록 믿음을 드리고 있습니다. 범어W 매매 전월세는 차박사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세요. 가격 좋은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범어W 차박사 부동산은 백오동 단지 내 상가에 있는 컴포즈 옆에 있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의 차별화된 내용은 안전계약은 기본이고 계약하시는 모든 세대는 전문가가 세대 내 하자 점검해 드립니다. 매매 시 전월세, 입주 시 퇴거 시 문제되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일 잘하는 부동산, 믿을 수 있는 부동산, 만족도가 높은 부동산, 차박사 부동산입니다. 최적의 매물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월 첫째 주 범어W 세대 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전면에 범어 에얼리네 뜰과 범어 아이파크, 황금 엘포레 등이 보이네요. 범어 사동 쪽입니다. 가격 리딩을 하는 아파트들이 많이 보이네요. 만촌동 네거리 조망으로 입주 단지들이 보입니다. 만촌동 방향이고 범어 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첫째 주 전국 주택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지수 변동률은 매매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이고 전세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지방은 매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고 전세는 보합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되었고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입니다.
구월 첫째 주 케이비 주간 매매가격 지수 시계열을 보시면 남구는 봉덕동, 대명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폭이 축소되었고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구월 첫째 주 케이비 주간 전세가격 지수 시계열을 보시면 달서구는 월성동, 용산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구월 첫째 주 수성구는 매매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이고 전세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입니다. 구월 첫째 주 주요 지역 아파트 매매는 상승이고 전세 가격 지수도 상승입니다. 구월 육일자 수성 범어W 아파트 매물 소개입니다. 팔십사 타입 매매는 총 사십 개로 십삼억에서 십칠억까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 접수 금액은 지난주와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전세는 총 열다섯 개 매물이 있고 오 점 일억에서 칠 점 오억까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이제 육억입니다. 전월세 매물을 구할 시 전체 매물 체크해서 비교해 드립니다. 월세는 총 열일곱 개로 오천에 이백부터 일억에 이백삼십까지 있습니다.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 집과 조망 좋은 고층 C타입 단독 전세 매물이 있습니다. 백이 타입 전월세 매물 소개입니다. 전세는 네 개로 구억에서 구 점 오억까지 있습니다. 월세는 일억에 삼백 있습니다. 범어W 오피스텔 매물 소개입니다. 팔사오의 매매는 열여섯 개로 오 점 사억에서 칠 점 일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팔사오의 전세는 열아홉 개로 삼 점 일억에서 사 점 오억까지 있습니다. 좋은 가격 삼억 천 전세 매물 있습니다. 월세는 열여섯 개로 삼천에 백삼십에서 이억에 팔십까지 있습니다. 칠팔오비 매매는 열여섯 개로 사 점 팔일억에서 육 점 이억까지 있습니다. 칠팔오비 전세는 일곱 개로 삼억에서 삼억 오천까지 있습니다. 월세는 스물한 개로 이천에 백이십부터 삼천에 백사십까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거의 소진되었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수성구 전반적으로 좋은 매물 다양하게 보유 중입니다. 성공 파트너로 같이 성, 동반 성장하겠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매매 시 향후 변경될 상황까지 체크해서 컨설팅해 드립니다. 좋은 매물 찾으시는 분들은 빠르게 매수 대기해 주세요. 좋은 가격의 물건은 나오면 바로 계약되는 분위기입니다. 아파트 매매는 백이 타입과 범어네거리 조망 좋은 C타입 매매 물건 보유 중입니다. 좋은 물건 차박사 부동산에 내방하셔서 안내 받으세요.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매매와 전월세 상가 매물까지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좋은 가격과 매물이 다량 접수되어 있습니다. 최적의 물건을 찾으시는 분은 방문하시면 타입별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적으로 조율해 드리겠습니다. 범어W 차박사 부동산 위치입니다. 차량으로 오시는 분은 단지 내 상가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차박사 부동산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대출 관련 세무, 재무 정보, 아파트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